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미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음, 두 개입니다. 중고로 레고를 구매해왔고요. 먼저 육공일사구, 그 다음에 육공일사이입니다. 어, 육공일사구 같은 경우는 바퀴 한 개가 없다 해서 대체품으로 제가 한 개 갖고 왔고요. 어, 저희 집에 있던 거 창작품을 한 개 작살내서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다 만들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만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만들고 왔고, 이게 누락된 게 중고다 보니까 꽤 많긴 했는데, 여기 트레일러도 바퀴가 누락돼서 이거 현재 바퀴 대체품이고요. 음, 피규어 한 개가 없고, 여기 육공일사구 시리즈, 그리고 육공일사이는 일단 여기 백미러, 어, 백미러, 백미러가 일단 없고, 여기 뭐 불이 있는데 그거 한 게 없고, 여기 그 짝대기 그게 없습니다. 음, 한 대체품은 찾, 대체품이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대체 못했고, 일단 머리가 없어. 머리카락이 원래 있어야 하는데 없고, 음, 얼굴 자체가 없어서 모자랑 얼굴만 있길래 대체가 가능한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피규어 얼굴이 똑같아가지고 모자만 씌우면 여기 시리즈에 나오는 거 같아요. 저는 솔직히 피규어에는 관심 없고 이런 제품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내용물이 중요합니다만, 경찰차, 아, 싸게 나온 이유가 그, 있긴 있겠죠 뭐. 일단 자동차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어 트레일러 어, 내가 잘못했어. 음, 자, 에스유브이 같은 차량 같고요. 음, 그냥 위 열어서 사람 태워야 돼요. 문짝이 없네요. 음, 그 여기 그 실라고 만든 거고, 트레일러 일단 배를 보내시켜 줄게요. 트레일러는 볼 거 없고, 여기 이렇게 걸어서 뒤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다니라는 거고, 음, 보트는 뭐 그냥 뭐 이렇게 이거 되긴 한데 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올려두는 것 같습니다. 다음 육공일사이죠. 여기 이렇게 금고, 네, 이렇게 다이아몬드, 음, 음. 어허, 어, 잠시 뭔가 날아간 것 같지만 아무것도 없었고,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이걸 이렇게 비닐로 뚜뚜뚜 한 다음에 딱 열어서는 그런 차량입니다. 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외관이 약간 훼손되는 문제는 있지만 뭐 그렇게 딱히 그런 것도 아니어서 괜찮고, 금고 두 개, 금고 두 개고, 음, 돈자루, 경찰관, 도둑 이렇게 있습니다. 피규어는 중고로 사면 그게 된다는 걸, 설명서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게 그 육공일사구 두 번째 설명서, 첫 번째 설명서이고, 이, 이 친구가 여기 안, 어, 안 들어있었고요. 그 육공일사이 설명서입니다. <clears throat> 육공일사 일단 이 빨간색 이 없고 돈다발, 금괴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빨간색 빠루가 없네요. 또 빠루가. 음, 자, 오늘 이렇게 레고시티 제품들, 제품 두 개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토미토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